이게 되게 반한 느낌이야. 가죽 신발 해가지고 늘어붙어.
서울 내 생각에는 주말에나 돼야 필 것 같아.
다음 주 주말 너무 되지 않을까? 너무 안 폈어.
나는 귀찮아서 못.
저기 써있어, 저기 써있어. 야채랑 먹어. 손이야. 나도 요즘 운동해. 뭐해? 아, 그러게 알아. 너 저기다 걸어서 먹고 그거를 나랑 말해.
아, 그래. 저 밑에 포토존 조각만 갈까요? 저거 포토존만 찍고 올까?
진짜 예쁘다.
오, 진짜 예쁘다.
우와. 근데 진짜 여기 보라고.
어? 커플 신발이었네?
응.
어, 완전 똑같아.
사이즈도 똑같을 것 같은데?
뭐야? 이미 섞인 거 아니야? 그니까.
왜 집에 가서 몰래 냄새 맡아?
아니야, 착화감이 나요.
아, 맞아.
응.
남의 거 신으면 느낌
어, 몽, 어, 맞아.
아, 맞아, 맞아.
느낌 달라.
발에 마, 맞아.
바로 알아.
어, 어.
맞아.
이렇게 봤을 때는 치아람이 좀 더 더러워 보이는.
야! 안녕!
만천 원 나와요.
아니, 그럴 거면 도다리를 그냥 먹어.
나랑 그나마 취향이 겹치는 건데.
짠! 진짜 오랜.
응.
아, 오빠 하는 거야?
동글동글.
우와, 맞아.
잘 먹, 잘 먹었.
그러니까.
맨투맨 색깔과 다 맞지 않는.
너무 이걸 입장을 입장을 시키는 게 괜찮은 거.
그 저기 탕이 나오잖아. 바지락 탕이 나오잖아.
아.
낙지에는 바지락 탕이 나오잖아.
설탕이야 이 인분하고 조금 이 인분, 조금 이 인분. 그래갖고 나는 여기를 많이 오니까.
지금 취한 것 같은데? <laughs> 목소리가 진짜. 음. 그 옆에서
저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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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다. 너 계속 여기 서 있었지, 덩그러니. 그치, 그치. 어, 너 눈 되게 그치? 야, 그래서 오는 거.
진짜 맛있지?
응. 저 어디 가세요? 놀이공원이요. 아, 놀이공원은 왜 가시죠? 아, 그러시구나. 어, 이거다.
아, 생각보다.
이 안에 저거 있는 거.
있는 걸로?
응.
어, 시럽 있는 거.
됐지?
아, 됐다.
인사 같이 놓자.
어.
저희 에크 세 잔이랑 에콤파니 한 잔이요.
에크 세 개랑 꼼빵 하나요? 네. 드시고 가시는 거 맞으시죠?
Iris and blue.
어, 이렇게 손이 떨리지?
난 원래부터 수전증이 있어.
아, 진짜?
근데 또 근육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 난 그 생각을 해. <laughs> 입에 많이 묻었다? 왜 어떻게 묻었는데?
내려 보냈는데.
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오, 친절해.
귀엽다.
오.
진짜 잘 보인다. 안에서 우리 보일 것 같아.
어, 어.
너는 돌기, 나는 너무
귀여워.
왜 이렇게 양말? 아니 왜 이렇게 양말이?
아, 좀 커서 뜬그렇게 해봐. 어, 아니, 티가 안 나.
어, 나 앞머리 자르고 싶다 갑자기. 앞머리? 너 되게 오래되지 않았어? 맞아.
음, 아영 씨 어떻게 된 거죠? 왜 이렇게 늦게 오시는 거죠?
걸음이 느린 아이.
설명해 보세요.
네?
쭉쭉쭉 쭉쭉쭉.
어, 붙였어.
이거 아니야? 맞지? 사십일 회차.
어, 사십일 회.
아. 아, 얘, 이게 십억이 당첨이 되면 일억씩 나눠주기. 약속! 약속! 나도 사천 원?
아, 난 이천 원.
팔. 그 다음.
오!
아이씨.
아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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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해봐!
빨리!
천 원 될 것 같아!
오!
천 원 됐다, 천 원 됐다!
천 원! 아, 이천 원이야, 이천 원. 그래도 본전치기는 했다.
에이.
너는 두 개나 된 거지?
응.
우와. 넌 진짜 본전치기 했네.
나 진짜. 아니야.
너 됐네, 됐어. 됐어? 어, 됐어.
그네, 이십육.